이천십칠 년 KNOU 리더스클럽 송년회가 지난 십이월 십구일 한국과학기술회관 에스씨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KNOU 리더스클럽은 사회 각계각층에서 리더로 활약하는 방송대 출신 인사들로 구성돼 대학 발전을 위한 방안을 논의하는 모임입니다. 이번 송년회에서는 중국 십구 차 당대회 이후 중국 내수시장 진출 전략을 주제로 강연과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방송대 발전을 위한 리더스클럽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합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이 학기 경력개발 특강 진로탐색데이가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 방송대 서울지역대학에서 개최됐습니다. 진로탐색데이는 적성, 흥미, 성격, 가치관 탐색 등을 통해 효율적으로 학우들의 진로 선택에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진로탐색데이에는 미리 신청한 학우들이 적성검사, 직업흥미검사, 가치관 탐색, 취업상담 등의 유용한 프로그램을 활용해 진로 고민에 도움을 받았습니다.